어느 정도 힘들어야 정신과에 가는 건가요? 이 정도면 안 가도 되지 않을까? 정신과 갈지 말지 고민하시는 분들, 이 영상 하나로 어떻게 할지 정해봅시다. 페이스타임 정신과 이상헌입니다. 길을 가다 보면 정신건강의학과 간판이 참 많이 보입니다. 사실 관심이 없으면 잘 안 보입니다. 내 눈에 자꾸 들어온다는 건 조금은 마음이 쓰인다는 것 아닐까요? 정말 개인적인 호기심으로 정신건강의학과 자체에 흥미가 생긴 분이 아니면 많은 분들이 정신건강의학과의 도움이 필요한 것이 아닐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정신건강의학과에서 드릴 수 있는 도움이란 무엇일까요? 내가 힘들다고 표현하는 나의 현재의 상태가 과연 치료가 필요한 상태일까? 라는 질문에 답을 해줄 수 있다는 것입니다. 치료를 하려면 치료의 목표가 되는 증상이 있다는 것이고, 특정 범주에 포함되는 증상들의 정도에 따라서 우울증, 불안장애, PTSD, ADHD 등 질환이 진단됩니다. 정확한 진단까지 스스로 하는 것은 어려우니 의사에게 맡기더라도 무슨 진단이 되었던 간에 우선 내가 치료가 필요한 상태인지 판단하는 것이 제일 중요할 것입니다. 질환을 판단하려면 건강한 상태를 먼저 알아야 비교를 할 수 있을 겁니다. 평소 건강한 상태에서는 기침을 하지 않으니까 기침을 하기 시작하면 아, 뭔가가 있구나 생각하게 되는 것이고, 평소 건강한 상태에서는 배가 안 아프니까 배가 아프기 시작하면 아, 뭔가가 있구나 생각하게 되는 것이죠. 그렇다면 정신이 건강한 상태란 무엇을 이야기하는 걸까요? 병적인 증세가 없는 것뿐만 아니라 자기 능력을 최대한 발휘하고 환경에 대한 적응력이 있으며 자주적, 건설적으로 자기 생활을 처리해 나갈 수 있는 상태, 성숙한 인격체를 갖춘 상태를 정신적으로 건강하다고 정의하고 있습니다. 듣고 보니 정신적으로 건강하신가요? 사실은 저 스스로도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을 때가 있다는 생각이 들 때가 있습니다. 병원을 갈까 말까 고민을 하는 시점에서 나 스스로 정신적으로 건강한 것 같지 않다라는 판단이 첫 번째입니다. 만약 정신적으로 건강하다? 훌륭합니다. 그럼 병원 안 가도 돼요. 괜찮은 겁니다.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상태라고 판단되지만 치료가 필요함을 결정하는 가장 중요한 요인은 무엇일까요? 바로 사회 직업적 기능의 상실 또는 장애입니다. 원래 학교를 잘 가던 친구가 학교를 안 갑니다. 직장에서 문제없이 잘 지내던 사람이 대인관계를 피하고 일 처리가 눈에 띄게 느려집니다. 집안일을 도맡아서 하시는 전업주부가 집안일을 잘 해내지를 못합니다. 각자의 위치에서 수행 중인 사회 직업적 기능이 있을 텐데 평소와 비교하여 그 기능이 많이 떨어진다고 판단될 때 치료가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저는 제 진료실 문을 열고 들어오는 분들에게 용기 내느라 고생하셨다는 인사를 전달을 합니다. 진료실에 찾아오기까지 정말 많은 고민을 하셨다는 것을 이해하기 때문입니다. 여전히 정신건강의학과의 문턱이 높은 경향이 있지만 용기 내시는 분들의 수가 많아지는 것을 보면 그래도 그 문턱이 점점 낮아지고 있음을 느낍니다. 누구나 도움이 필요할 때가 있습니다. 적어도 스스로 판단했을 때 정신적으로 건강하지 않은 것 같다, 사회 직업적인 기능이 저하되는 것 같다고 여겨지신다면 꼭 근처에 정신건강의학과를 방문해 보시기를 권유드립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